예, 이거 저도 지금 올려주려고. 저 유튜브 하거든요. 잠깐 내가 좀 찍고 올- 다시 들어올게요. 아, 매니지먼트가, 아, 매니저님이 바꾸고 계셨는데, 아, 엄청난 그 변함이 있네요, 변함이. 예, 그러니까 음식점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어, 어떠, 어떻게 누가 어떻게 매니지먼트하고 어떻게 운영을 하냐에 따라 가지고 손님들이 느끼는 분위기가 틀려지니까요. 여기는 어, 춘천의 만천이라는 데인가요? 여기가 어, 장항리인가요? 예, 그 장가네 아, 더덕밥집이라는데, 음, 어, 제가 지금 두 번째, 예, 보고 있는데요. 괜찮아요. 예. 음식은 우리 정강이 사장 음식을 제가 볼 때는 아무도 못 쫓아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그, 어, 지금 어, 한 끼 먹었어요. 여기 메뉴를 보면은, 예, 어, 한상 차림으로 되어 있는데 수라상, 명품상, 진품상, 일품상 이렇게 했네요. 우리가 지금 명품상을 먹은 것 같아요. 수라상이. 우리가 수라상 정도면은, 예, 나쁘지 않네요. 제가 이 자세히 좀 보고, 예, 여기 이렇게 단품 메뉴로 뭐 더덕무침에다 밥 먹고 뭐 돌솥밥 먹고 천 원 차이네요. 예, 연어, 연어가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조금 마음에 들어요. 연어는 뭐 미국에는 연어가 상당히, 예, 많이 있으니까요. 아, 정말 이렇게 수시로 와서 배워야 돼요. 배우지 않으면 아, 몰라요. 세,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기 때문에. 예, 이 정도 보여드릴게요.